바로 두루치기의 비법, 고기에 양념을 맛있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가장 센 불로 물이 반쯤 졸아들 때까지 졸여주세요. 오늘은 국물 두루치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두루치기는요, 육류 등에 김치와 여러 가지 채소를 넣고 국물이 있는 상태에서 볶듯이 끓여내는 음식인데요. 국물 두루치기 바로 시작해 볼 텐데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두루치기의 비법, 고기에 양념을 맛있게 해주면 됩니다. 넓은 볼에 앞다리살 불고기용 감으로 해서 육백 그램 넣어주시고요. 붙어있는 고기가 있다면 가볍게 살살 떼어내서 준비하고 고춧가루 세 큰술 넣어주세요. 고추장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설탕 한 큰술, 미림 두 큰술, 진간장 두 큰술, 간마늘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후추 톡톡톡 해서 조물조물한 뒤 고기에 양념 한번 맛있게 해주세요. 다음으로 준비한 김치 사백 그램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김치는 좀 맛있게 익은 김치로 하시면 더욱 맛있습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이 줄기 부분은 좀 크니까 이렇게 가운데 한번 칼 넣어서 준비해 주세요. 양파 하나는 슬라이스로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살짝 두툼하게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대파 한 대는 조금 큼지막하게 썰어주는 게 만들었을 때 모양도 예쁘거든요. 위쪽에 이렇게 썰고 대는 반으로 갈라 준비해 주세요. 끝으로 청양고추 두 개 넣어야 좀 개운하고 맛있거든요. 쫑쫑 썰으셔도 되고요. 어슷 썰어도 괜찮아요. 두루치기 할 팬에 식용유 두 큰술 둘러주시고요. 재워둔 고기를 모두 넣어주세요. 그리고 중불에 달달 볶아주세요. 이렇게 볶다 보면 고기가 붙어서 안 떨어질 때 있잖아요. 이때는 주걱보다 젓가락으로 볶으면 쉽게 잘 떨어져요. 이렇게 겹치면 고기가 두꺼워져서 맛이 없으니까요. 이렇게 잘 떼어내서 맛있게 볶아주세요. 자, 이렇게 고기를 볶다 보면 고기에서 수분과 기름이 이렇게 나와요. 그럼 이렇게 자글자글 소리가 나거든요. 이때 썰어두었던 김치를 모두 넣어주세요. 돼지고기에서 나온 수분과 기름으로 또 김치를 맛있게 한번 볶아내는 거예요.
자, 이렇게 김치도 맛있게 지져졌잖아요. 그럼 이때 물 사백 밀리리터 두 컵 넣어주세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가장 센 불로 물이 반쯤 졸아들 때까지 졸여주세요. 자, 이렇게 물이 반쯤 졸아들었을 때 준비해 두었던 양파와 대파, 청양고추까지 모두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센 불로 계속 드시고요. 자, 채소와 고기가 잘 섞일 수 있도록 한 번씩 중간중간에 뒤적여 주시고요. 그리고 이때 간을 보시는데요. 집집마다 김치 간이 다르기 때문에 고기와 김치 이렇게 해가지고 간을 한번 봐주세요. 와, 매콤하면서 너무 맛있는데요. 간이 부족하면 소금으로 한두 꼬집씩 넣으면서 간을 맞춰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불 내리고 두루치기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뚝딱뚝딱 재료 손질하고 촥촥촥 소금이 까나고 냠냠냠 맛있게 먹는 너를 상상했어요. 각박한 세상 속에서 착잡한 맘은 뒤로 왔고 뚝딱뚝딱 내가 만든 요리를 먹어주세요.